첫 번째 판, 네, 정글 아레나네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좀 힘들 것 같은데, 일단 첫 번째 이렇게 머스킷, 오우 힘들어. 맞나 여기? 오케이, 첫 번째 머스킷 됐고, 오, 잠깐, 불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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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러. Princess. 와, 이거 진짜 힘들어요. Princess 안 잘리나? 잘랐다, 잘렸다. 와, 이거 진짜 힘들다. 해골 무덤을, 아, 이상한 데 깔았어. 이게 제 생각대로 안 되는 게 일단 단점. 저 발키리 좀 아프려나요? 한 두 대? 한 대? 오케이, 한 대면 좋죠? 이 정도면 괜찮아서 여기 뒤쪽에 맞춰서 자이언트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와, 이거 진짜 힘든데요? 일단 머스킷 대기를 시켜놓고요. 자이언트, 이거 호그 라이더 뛰네. 일단은 메가미니언으로 일단 처리를 하고요. 잠깐만, 이거는 화살. 첫 번째 판, 네, 정글 아레나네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좀 힘들 것 같은데, 일단 첫 번째 이렇게 머스킷, 오우 힘들어. 맞나 여기? 오케이, 첫 번째 머스킷 됐고, 오, 잠깐, 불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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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러. Princess. 와, 이거 진짜 힘들어요. Princess 안 잘리나? 잘랐다, 잘렸다. 와, 이거 진짜 힘들다. 해골 무덤을, 아, 이상한 데 깔았어. 이게 제 생각대로 안 되는 게 일단 단점. 저 발키리 좀 아프려나요? 한 두 대? 한 대? 오케이, 한 대면 좋죠? 이 정도면 괜찮아서 여기 뒤쪽에 맞춰서 자이언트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와, 이거 진짜 힘든데요? 일단 머스킷 대기를 시켜놓고요. 자이언트, 이거 호그 라이더 뛰네. 일단은 메가미니언으로 일단 처리를 하고요. 잠깐만, 이거는 화살. 안 돼! 화살 실수. 아, 요런 실수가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게 단점인 것 같아요. 제발 한 대만. 나이스. 한 대 때렸죠? 여기서도 한 두 대 정도 때리면 이득이라 이득 봤어요. 도끼만 아직 쓰시네. 너프 당했는데, 잠깐만, 요거는 통나무, 통나무, 통나무. 이게 약간 반응 속도가 늦어요. 벌써 두 대나 맞았죠? 이렇게 되면은 손해를 봤거든요. 충분히 한 대만 맞을 수 있었는데 이 손바닥으로 하는지라. 잠깐만, 잠깐만, 이거 어떻게 막아?
이거 어떻게 막죠? 일단 메가미니언 볼러를 빼는 바람에 조금 손해를 조금 많이 봤습니다. 그쵸? 그래도 상대가 미니언을 빼주는 바람에 저도 그렇게 많이 손해를 본 것 같진 않은데, 제발 이번에 해골 무덤. 이렇게 위치가 제발, 아, 이상한 위치에다 깔았는데요. 이렇게 발키리 나오니까 머스킷병도 투입을 해서 잡아주고 볼러. 나이스. 한 대 안 맞았죠? 자이언트 바로 들어가야 돼요. 자, 분명히 미니언 나올 거라. 안 나오네? 잠깐만, 아, 손가락 쓰고 싶어. 아, 좋아, 이거 봐봐. 오, 나이스 예측. 운이 잘 됐는데? 제 손가락보다 좋은데요? 제 손가락보다 좋은데요? 잠깐만, 잠깐만, 이거 어떻게 막아야 되지? 해골. 제 손가락 하는 것보다 더 잘하는데요? 1승, 이걸 1승을? 킹타워까지. 완벽해. 이걸 1승을? 2, 1. 아, 좋습니다. 요렇게 1승을 또 가지고 왔네요. 요걸? 요걸? 설마 설마 했는데 요걸 이겼네. 그러면 두 번째 판 한번 더 해봐야겠죠? 한 번은 운일 수도 있으니까 두 번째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자, 두 번째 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두 번째 판도 과연 이게 좀 잘 통할지, 첫 번째 판은 뭐 운이었을 수도 있거든요. 자, 아래쪽으로 침착하게, 어우, 볼러가 이게 터치가 됐네? 잠깐만, 이거 머스킷을 일단 뒤쪽에다 침착하게 이게 안, 깔렸죠? 침착하게. 어허, 일단은 상황을 보고 자이언트를 투입을 하던지 해야 될 것 같은데, Fireball? 저도 좀 뒤로 빼서 천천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해골 무덤부터. 이번에는 위치 좋아요. 이것도 하다 보니까 실력이 느네. 해골 무덤 위치 좋고요. 자이언트를 좀 맞춰서 들어가면 될 것 같거든요. 자이언트. 상대방이 또 어떤 카드를 꺼내 들지가 문제인데, 자이언트가 걸어가고 있고요. 일단 뒤쪽에 메가미니언을 그냥 빼도록 하고요. 바로 뒤쪽으로 볼러까지. 미니언이나 요런 게 나오면은 왜 상대 공격을 안 하지? 상대 던졌나 설마? 이걸? 왜 상대 공격을 안 해 진짜로? 아, 뭐야, 재미없게.
나는 너랑 난 손으로 안 하고 난 손바닥으로 하는데 이걸 이긴단 말이야? 야, 이거 말도 안 돼. 또 이겼어요. 물론 상대방이 게임을 안 하긴 했는데, 이거 한 번 더 해야 되나요? 한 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세 번째 판, 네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어느새 세 번째 판까지 오게 되었는데, 굳이 여기까지 올 필요가 없는데, 진짜 제 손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뒤쪽으로 머스킷을 또 침착하게 깔아주고요. 머스킷. 상대도 자이언트 덱이네요. 상대도. 그러면은 이번 판은 그냥 과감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 <laughs> 나 분명 여기로 놓으려는 의지가 없었는데? 미치겠네. 잠깐만, 번개. 통나무 한번 굴려주고. 저 방금 저 손가락 사용했나요? 전 저기다 진짜 놓을 의지가 없었거든요? 아, 이거 뭐지? 뭐 손가락 사용한 걸로 쳐야 되나요? 리플레이를 한번 다시 보고, 아마 제가 손가락을 엄지를 사용을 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판은 그냥 끝내도록 할게요. 네, 첫 번째 판은 진짜 해봤는데 어찌된 게 이겼죠. 두 번째 판은 어찌된 게 또 상대가 나가서 이겼죠. 세 번째 판은 이제 엄지를 사용한 걸로 치면은 네, 졌네요. 그래서 3전 2승 1패가 되겠네요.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시는 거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뭐 재미있었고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. 네, 끝났어, 끝났어. 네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